안녕하십니까. 충남 모바일 방송 데일리 뉴스입니다. 충남도는 예산 수덕사 아이씨와 내포 신도시를 연결하는 주 진입도로 공사를 서둘러 마무리하고 유월 부분 개통에 이어 오는 십이월 전면 개통할 예정이라고 십구일 밝혔습니다. 내포 신도시 주 진입도로는 전체 연장 팔 점 사 킬로미터 구간으로 오는 유월 응봉교차로에서 산수교차로까지 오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을 우선 개통하며 이어 중요 문화재 원형 보존 결정으로 현재 시공 중인 흥북터널 공사를 올 연말까지 완료해 전 구간에 대한 개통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완공 후 예산 수덕사 아이씨에서 내포 신도시로의 접근 시간이 현재 이십 분에서 구 분 이내로 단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충남도가 행복경로당과 독거노인 공동생활제 등 도 대표 노인 복지사업 추진에 올해도 행정력을 집중합니다. 노인 열 명 중 세 명이 매일 찾고 이용 노인 구십 퍼센트 이상이 만족감을 나타내고 있는 행복경로당을 올해 서른여섯 곳을 추가로 마련, 사 년 내 백칠십오 곳을 운영하겠다는 당초 목표를 달성합니다. 총 투입 예산은 사십일억 천칠백만 원으로 추가로 운영할 서른여섯 곳에 대한 증개축비 십팔억 원, 백칠십오 곳에서의 무료 경로 식당 운영 십억 구천이백만 원, 프로그램 운영 십억 오천만 원, 컴퓨터 보급 일억 칠천오백만 원 등입니다. 당진시는 치료가 어렵고 재발률이 높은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를 대상으로 치료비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치료비 지원은 장기적인 투약비 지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양가족의 경제적 부담을 완화하기 위한 것으로 환자 한 명당 월 삼만 원 이내로 연간 최대 삼십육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시는 저소득층 우선 지원하되 예산 범위 내에서 지원 대상을 탄력적으로 선정할 계획이며 외국 국적의 소유자라도 당진 내 거주 사실과 건강보험 가입 현황이 확인되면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천안시가 주민 생활과 밀접한 삼백육 건의 사업을 신속히 추진하여 주민 편익 증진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이끌기 위해 추진하고 있는 건설사업 합동 설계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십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사십칠 일간 운영하고 있는 이천십사 년 건설사업 합동설계반은 이천십사 년 건설사업 합동설계반은 농지기반 분야 이십삼 건 십칠억 원, 재난안전 분야 칠 건 오억 원, 도로 지원 분야 네 건 구억 원을 비롯하여 주민 숙원사업 이백이십구 건 오십일억 원, 건설교통 분야 마흔세 건 사십이억 원 등 총 백이십사억 원 규모입니다. 그동안 대상 사업 가운데 팔십오 퍼센트인 이백육십일 건은 설계를 마쳤으며 이달 말까지 자체 설계를 모두 마무리하는 등 조기 발주 준비를 완료하고 삼월 중 발주를 마칠 계획입니다.